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희년기도 10일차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제는 환난입니다. 그럼 시작 기도로 2025년 희년기도 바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형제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믿음과 성령을 통하여 저희 마음에 부어주신 불타는 사랑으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리라는 복된 희망을 저희에게 다시 일깨워 주소서. 악의 세력이 패배하고 아버지의 영광이 영원히 드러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확신에 차 기다리며 온 인류와 우주가 떨쳐 일어나도록 아버지의 은총으로 저희가 복음의 씨를 뿌리는 성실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희년의 은총이 희망의 순례자인 우리 안에서 천상 보화를 향한 갈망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우리 구원자이신 주님의 기쁨과 평화가 온 세상에 흘러 넘치게 하소서. 영원히 복되신 하느님께서는 세세대대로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아멘. 묵상글입니다. 얘야, 주님을 섬기러 나아갈 때 너 자신을 시련에 대비시켜라. 네 마음을 바로잡고 확고히 다지며 재난이 닥칠 때 허둥대지 마라. 주님께 매달려 떨어지지 마라. 네가 마지막에 번창하리라. 너에게 닥친 것은 무엇이나 받아들이고 처지가 바뀌어 비천해지더라도 참고 견뎌라. 금은 불로 단련되고 주님께 막가진 이들은 비천의 도가니에서 단련된다. 질병과 가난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을 믿어라. 그분께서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길을 바로잡고 그분께 희망을 두어라. 집회서 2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그분께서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길을 바로잡고 그분께 희망을 두어라 라는 구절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나요?
이 말씀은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불안과 두려움으로 길을 잃었을 때 우리를 늘 바라보시고 도와주시는 하느님의 따뜻한 손길을 떠올리게 합니다. 인생의 길 위에서 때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순간이 찾아오지만 그때마다 하느님께 희망을 두고 그분께 마음을 열어드릴 때 우리의 걸음은 다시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길을 친히 인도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며 그분께 더욱 깊이 의탁합시다. 때로는 우리의 앞길이 안개 속처럼 불확실하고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하느님께서는 우리 곁에 늘 머물러 계시며 우리를 향해 조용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우리가 두려움에 흔들릴 때, 실망과 좌절로 힘을 잃어갈 때, 그분께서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손을 내밀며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도전과 시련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것 또한 하느님의 사랑과 섭리를 체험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평화와 용기가 솟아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든지 간에 하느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마주한 모든 고민과 두려움, 아픔과 상처를 온전히 그분께 맡겨드립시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그 십자가를 짊어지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평화와 희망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희망을 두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싶은 일을 적어보고 오늘 드리고 싶은 기도 지향을 적어보세요.
인도자이신 주님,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만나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 희망을 두도록 이끌어 주소서. 당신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작은 발걸음들이 어둠 속에서 헤매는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의 빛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그럼 이어서 주모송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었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리의 희망이신 주님, 이 거룩한 희년을 맞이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은총의 한 해를 보내면서 희망의 닻을 내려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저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오롯이 바치나이다. 아멘. 네, 그럼 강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